이제 유형 이인데 어, 자, 이걸 푸는 방법이 뭐예요? 그러면 잘 뽑아라 이런 얘기야. 응? 알았지? 무슨 뭐 내용 보고서 어, 공식 외우고 이런 거 아니고 잘 뽑, 뽑으면 된다고. 자, 백이십육 번. 음, 얘는 뭐냐 이러면 봐봐. 다시 써볼게. x 더하기 이가 있잖아. 여기서 앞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x 더하기 x분의 일에 네 제곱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x제곱, 제곱의 계수? 제곱을 만들려면 생각해봐. 지금 여기서는 x 아니면 이가 나올 수 있지. 그지? 그럼 그걸 써. 첫 번째 경우가 뭐냐? 그럼 여기서 x가 나왔을 경우야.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가 나와야 돼? x가 나와야지. 여기서는. x가 나와야지 곱하면 x제곱에 그 계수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자, 요 뒤에서 x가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해봐. 네 개인데 x하고 x분의 일을 합쳐서 네 번, 네 개를 뽑아야 돼. 그래서 곱해서 x가 나와야 돼. 이게 가능해? 어, 안 되지. 그치? 한 개? 만약에 세 개. 당연히 안 되고. 두 개, x제곱. 두 개. 이렇게 뽑으면 상수항이 나와버리지. 안 되고. 세 개, 세제곱. 한 개. 제곱이 나오고. 네 개. 영 개. 아무것도 안 되지. 뭔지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는 되는 게 없어요. 알겠어? 되는 게 없다고, 되는 게. 아니, 뭐, 그런, 그런, 뭐, 욕이 아니라, 난 되는 게 없어. 뭐 이런 게 아니라, 되는 경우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 x가 나오는 경우는, 어, 여기서 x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없다고. 알았지? 그럼 여기서 이가 나왔을 때, 그럼 오른쪽에, 이, 이쪽에서 뭐가 나와야 돼? x제곱이 나오면 돼. 그게 뭐겠어? 몇 개씩 뽑으면 되겠어, 이제. 그걸 고민하면 되는 거지. 그지? 몇 개씩이겠어? 요거를 세 개, 요거를 한 개 뽑아서 곱하면 제곱이 나오겠지. 됐어? 아, 그래서, 음, 이건 이를 지금 뽑은 거니까 곱하기가 돼 있는 거고, 사 씨 삼이야. 세 개를 뽑았어. 뭐를? x를. 그럼 세제곱이 될 거고. 그러면 x분의 일은 몇 개를 뽑아? 한 개. 자, 그러니까 결국은 얼마야? 이게, 응? 요만큼, 요만큼을 계산하면 얼마야? 사 씨 삼은 사지. 그래서 사, 어, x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얘하고 얘를 곱하면 팔 엑스 제곱이 되는 거지.
됐어? 그래서 정답은 뭐 오 번이 되는 거야. 자, 됐지? 잘 뽑으시라고. 자, 그 다음 백이십칠 번 도 보시면 얘는 저 전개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가 얼마냐 이러면 있잖아. 밑에 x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 위에서 세제곱이 나오려면 위에서 엑스 네제곱이 나오면 되잖아. 그지? 그럼 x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아무 의미도 없고 결국은 뭐야? 우리는 저 일 더하기 x의 팔 제곱 여기서 엑스 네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답이 되겠지. 그 엑스 네제곱을 밑에서 x로 나누니까 결국은 엑스 세제곱이 될 거고, 따라서 정답은 어, x를 네 개 뽑으라고 한 거니까 팔 씨 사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이게 답이야. 그러면 팔, 칠, 육, 오 밑에서는 사, 삼, 이, 일이지. 사, 이, 팔, 삼, 이, 육, 이, 오, 십. 칠 곱하면 칠십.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된다. 이런 얘기지. 되겠어? 자, 그 다음 이제 백 넘어가서 백이십팔 번. 음, 자, 얘도 한번 봐봐. 어쨌든 저렇게 곱해져 있는데 엑스 네제곱이 나오라고? 그러면 아까처럼 또 써놓고 볼게. 앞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이 엑스 제곱 아니면 마이너스 x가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곱하기가 돼 있고 뒤에서는 x의 제곱 더하기 이 이거에 칠 제곱이 있는데 여기서 엑스 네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말이지 이 엑스 제곱이 나왔다고 하자고. 그럼 우리는 네 제곱을, 네 제곱을 만들려면 여기서 x제곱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게 뭔데? 라고 물으면 x제곱이 나오면 된다고? 그럼 일곱 개 중에서 하나를 택해. 하나만. 뭐를? x제곱을. 그렇게 되면 이는 몇 개를 뽑아야 돼? 여섯 개를 뽑아야지 뭐. 그래서 얘를 계산하시면 일단 엑스 네제곱이 나오는 거야. 됐지? 그래서 곱할 건 이 곱하기 x는 뒤로 밀고 칠 씨 일은 칠이지. 그치? 그리고 이의 육 제곱은 얼마야? 육십사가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거, 이거가 아니고 <clears throat> 이거에 전체 x 네 제곱이니까 계수는 일단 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음. 그래서 뭐 어, 일단 계산해 놓을까? 자, 십사 곱하기 육십사지. 그럼 육십사 곱하기 십사니까 빨리빨리 계산. 사, 사, 십육, 일, 사, 육에 이십사, 이십오, 일, 사, 육. 이렇게 되면 육, 오, 육, 칠, 팔, 구, 육, 칠, 팔, 팔백구십육이야 현재. 됐지? 팔백구십육. 음. 그래서 요거는 팔백구십육 엑스의 네 제곱이다. 일단 이런 얘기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앞에서 마이너스 x가 나왔을 경우야. 그지? 그럼 여기서는 x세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x세제곱. 그러면 얼마야? 곱하기 x세제곱? 안 되잖아. 왜냐하면 야, 이거를 하나를 뽑으면 제곱인데 두 개를 뽑으면 네 제곱이 돼버리잖아. 그지? 안 되네. 어? 되는 게 없어. 아, 아, 또 요거 아니야. 되는, 되는 경우가 없다고. 그래서 얘는 안 돼요. 이쪽은. 정답은 그냥 팔백구십육이 되겠네. 고맙지 뭐. 자, 이 번이 답이다. 다음. 음, 자, 뭔지 알겠니 지금? 나름대로 내가 천천히 얘기하려고 하는데, 아, 만약에 이게 잘 이해 안 돼 그러면 굉장히 마음이 답답하겠지. 하, 뭐라고 막 쉽다고 그냥 잘 뽑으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젠장 하나도 모르겠네 뭐 이러면 얼마나 괴롭겠어. 응? 알아, 알아들었으면 좋겠네. 자, 이제 백이십구 번. 어쨌든 나는 또 설명을 해야 되니까. 음, 봅니다. 안 되면 그 앞에 또 돌아가서 좀 잘 들어보고 해봐. 응? 자, 이것도 다시 한번 밑에다 써보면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있고, 그래서 앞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에이엑스 세제곱 아니면 마이너스 삼 엑스야. 그리고 뒤에서는 삼 엑스 더하기 이 이거에 오 제곱이 있다고. 이 전개식에서 엑스 네 제곱의 계수를 구해야 돼. 자, 그러면 또 하는 거야. 앞에서 에이엑스 세제곱이 나왔다고 하자고. 그지? 그럼 뒤에서는 뭐가 나와야 돼? x만 나와야지. 그래야지 곱하면 x 네 제곱이잖아. 즉 여기에서 내가 나올 수 있는 건 오, 그러면 씨 일 하나를 뽑았어. 뭐를? 삼 엑스를 하나를 뽑았다고. 그럼 이는 몇 번 뽑아야 돼? 네 번 뽑아야지 뭐. 됐지? 그렇게 해서 얘를 정리를 하면, 자, A고 오 씨 일은 오고 그 다음에 삼이고 그지? 이의 네 제곱은 십육이고, 그럼 뭐 다 정리하면 얼마니? 십육 곱하기 어, 오, 삼, 십오를 해야 되니까 얼마야? 오, 육에 삼십, 오, 일은 오, 일, 육, 얼마? 이백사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이백사십 엑스 네 제곱이 된 거야. 이백사십 에이 엑스 네 제곱 이렇게 됐다는 거지. 됐지? 자, 그 다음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앞에서 마이너스 삼 엑스가 나온 거야. 그러면 뒤에서는 뭐가 나와야 돼? 이 뒤에서는 엑스 세제곱이 나와야지. 즉 오, 씨, 삼 세 개를 뽑았다고. 뭐를? 삼 엑스를 삼 승이 될 거고. 그럼 이는 몇 번을? 이는 두 번만 뽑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번을 뽑아주는 거야. 자, 이렇게 됐을 때의 계수가 얼마야? 자, 써보시면 음, 자, 마이너스 삼 곱할 거고, 오 씨 삼은 오 씨 이니까 오, 사, 이십, 십이지. 십, 십 곱할 거고, 삼, 삼은 구, 삼, 이십칠 곱할 거고, 그 다음에 이는 사 이렇게 돼서 이거에 엑스 네 제곱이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일단은 얘를 계산해야지 뭐. 자, 그러면 음, 마이너스, 자, 이거랑 이거랑 하면 마이너스 십이잖아. 그럼 그 마이너스 십이랑 곱하기 이십칠을 일단 해야지. 그럼 칠이 십사, 일, 칠, 일은 칠, 팔, 이는 사, 이, 일은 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로 나오고 이, 삼백이십사, 마이너스 삼백이십사 거기다가 십을 곱하면, 요 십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이지. 그지? 그래서 어, 요거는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 엑스의 네 제곱. 뭐 수를 이렇게 크게 줬지? 어쨌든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 마이너스 이천사십이 된대. A가 얼마니? 자, 그러면 음, 자, 이백사십 에이. 우리가 이제 마지막 계산. 자, 이백사십 에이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 은 마이너스 이천사십. 자, 그래서 이백사십 에이는 저쪽으로 넘어오면 이천사십을 빼니까 천이백이 되겠네. 됐지? 그래서 어, 이렇게 이렇게 없애고, 따라서 A는 얼마야? A는 오가 되겠네. 자, 되겠지? 음. 자, 다음 이제 백삼십 번.
자, 이 전개식에서 상수항이 얼마냐 그랬으니까 또 역시 앞에서 나올 수 있는 건 x의 제곱 아니면 x 아니면 일, 이 중에 하나가 나올 거고, 다시 쓸게. 어, 앞에서 나올 수 있는 게 x의 제곱 아니면 x 아니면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뒤에서는 x 더하기 x분의 일에 육 제곱이 있는데 이걸 전개했을 때 상수항, 즉 x가 없어져야 돼. 자, 그러면 이것도 역시 또 첫 번째는 뭐냐면 앞에서 x의 제곱이 나왔을 경우야. 그러면 상수항이 되려면 뒤에서 x제곱분의 일이 나와야지. 그지? 여기서 x제곱분의 일이 나와야 돼. 그러려면 x하고 x분의 일을 합쳐서 여섯 개를 뽑아야 되는데 x제곱분의 일이 나오려면 여기 앞에 있는 거를 두 개, 뒤에 있는 걸 네 개. 이러면 x제곱, 엑스 네제곱분의 일이니까 어, x제곱분의 일이 나오겠지. 따라서 뭐 어떻게 계산해야 돼? 육, 씨, 이지, x제곱. 그러면 x분의 일은 몇 개? 네 개. 이렇게 된다는 거야. 됐어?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봐. 그러면은 x제곱, x제곱분의 일 다 없어질 거고 결국은 육 씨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육, 오, 삼십인데 이로 나누면 십오가 되는 거지, 상수항은. 일단. 자, 그 다음. 이게 첫 번째 경우였고, 두 번째 경우는 당연히 이제 앞에서 x가 나왔어. 그러면 뒤에서는 뭐가 나와야 돼? x분의 일이 나와줘야지. 그러면은 자, 몇 개씩 뽑아야 되는지를 봐봐. 아, 세 개, 세 개 하면 상수항이고, 네 개, 네 개. 우리 지금 x분의 일이 나와야 되는데 그럼 뒤를 더 많이 뽑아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네, 만약에 네 개, 두 개. 이래봤자 x분의 일은 안 나오지. 제곱분의 일이 나오고. 그래서 얘는 되는 경우가 없다고. 그래서 얘는 안 돼. 얘가 나오면 안 된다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일이 나왔어. 그럼 뒤에서는, 뒤에서가 이제 상수항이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뽑아야 돼? 응? 앞에 거 x를 세 개, x분의 일을 세 개 이렇게 뽑으면 되겠네. 그래서 육 씨 삼이야. x의 세제곱이지. 그러면 x분의 일을 세 개 뽑을 거니까 곱하면 상수항이 되고, 결국 내가 구할 건 육 씨 삼이니까 육, 오, 사, 삼, 이, 일. 그래서 이십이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상수항은 얼마야? 삼십오가 되는 거지. 됐지? 음. 자, 그래서 어, 다 했네. 그래서 유형 뭐 이십구 도 이렇게 해서 끝.